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에 대해서 요즘 어떤 생각하세요? 특히 인공지능이 우리 자리를 넘보는 지금 우리가 일한다는 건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바로 그 의미의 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27%. 이게 과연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굉장히 중요한 숫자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OECD가 발표한 건데요. 전 세계 일자리 중에 무려 27%가 AI 때문에 사라질 위험이 아주 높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먼 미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라는 거죠. 사실 요즘 AI가 만들어내는 것들 보면 와, 이게 사람이 한 건지 기계가 한 건지 구별이 안 될 정도잖아요. 근데 진짜 심각한 건요. 그냥 일자리가 없어지는 것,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사람들이 지금 있는 일자리마저도 막 떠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한국을 보면요. 이직률이 OECD 평균의 거의 2배예요, 2배. 이건 뭔가 우리 사회 시스템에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 아니겠어요? 자, 이런 상황이 결국 일자리 위기라는 더 큰 문제로 이어지는데요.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왜 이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아예 취업 자체를 포기해버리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한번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걸 그냥 요즘 애들은 나약해서 그래 하고 게으름 문제로 치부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전에 우리를 일하게 만들었던 그런 동기부여 방식이 이제는 더 이상 안 먹힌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거든요. 중국에서 유행하는 탕평, 그러니까 그냥 들어 눕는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수많은 구직 포기 청년들, 이분들이 지금 온몸으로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이 시스템 고장났다 하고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일의 본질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우리는 왜 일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주 유명한 고전적인 이야기 하나가 기가 막히게 설명해 줍니다.
자, 첫 번째 벽돌공한테 물어봅니다. 지금 뭐하고 계세요? 그랬더니 뭐라고 답하냐면, 보면 몰라요? 그냥 먹고 살려고 벽돌 쌓는 거잖아요. 딱 이 수준인 거죠. 일이라는 게 생존을 위한 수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겁니다.
두 번째 벽돌공은 조금 다릅니다. 나는 우리 아내랑 아이들 먹여 살리려고 이 벽을 쌓고 있어. 어때요? 동기가 조금 넓어졌죠? 나 자신을 넘어서 가족을 부양하는 의무, 책임감. 이게 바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벽돌공. 이 사람의 대답이 정말 대단합니다. 저는요, 앞으로 수백 년 동안 이 자리를 지킬 위대한 대성당을 짓고 있습니다. 와, 똑같이 벽돌을 쌓고 있는데 이 사람의 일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것이 됐죠. 의미와 목적이 가득한 일이 된 거예요.
단순히 기능을 수행하는 걸 넘어서서 어떤 위대한 목적을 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 세 벽돌공 이야기가 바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의 핵심을 꿰뚫고 있어요. 우리 사회는 너무나 오랫동안 첫 번째, 두 번째 벽돌공처럼, 그러니까 기능 실현의 관점에서만 일을 봐왔습니다. 돈 벌고 안정적인 삶을 꾸리는 게 목표였죠. 하지만 지금 새로운 세대는 세 번째 벽돌공처럼 자아 실현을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의미 있는 일을 통해서 성장하고 싶어하는 거죠. 바로 이 둘 사이의 균형이 완전히 깨져버린 겁니다.
그럼 도대체 왜 하필이면 지금 이 시점에 이런 큰 괴리가 생겨난 걸까요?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인류의 역사를 보면요. 처음에는 먹고 사는 게 전부였던 생존 실현 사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엔 기술과 효율성이 중요했던 기능 실현 사회, 즉 산업시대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 우리는 세상에 무언가 기여하고 의미를 찾고 싶어하는 자아실현 사회로 진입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사회는 변했는데 우리를 가르치는 학교나 우리가 일하는 회사 같은 시스템은 여전히 저 과거 기능 실현 사회에 딱 멈춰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엄청난 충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선생님이든 엔지니어든 직업에 상관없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깊은 회의감과 번아웃에 시달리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거대한 기계의 부품이 되기는 싫은데 사회는 계속해서 우리를 기능인, 그냥 쓸모있는 부품으로만 취급하니까요.
자, 그럼 기존의 모델이 이렇게 삐걱거리고 있다면 대안은 뭘까요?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 대안을 찾기 위한 실마리가 바로 이 질문에 담겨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는 일이 단순히 나 자신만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라면 어떨까요? 한번 잠시만 생각해 보세요. 나의 이익을 넘어서서 우리의 목적을 생각하는 것. 이건 정말 생각의 틀을 완전히 바꾸는 엄청난 전환을 요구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 있는 자료의 저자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깊이 있는 해답을 제시합니다. 인류를 위한 새로운 미션, 그것은 바로 지구적 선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구적 선이라는 건요, 그냥 주말에 봉사활동이나 하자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 일, 혁신, 교육, 그러니까 우리 경제와 사회 전체의 방향키를 인류가 함께 겪고 있는 위기를 해결하고 모두의 행복에 기여하는 쪽으로 완전히 돌리자는 그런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지구적 선이라는 거대한 목표, 이걸 어떻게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말은 좋은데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 아니냐고요? 그래서 저자는 ESG라는 이름의 아주 구체적인 3단계 실행 계획을 제안합니다.
자, 그 계획은 이렇습니다. 첫째, 의미에 투자하는 겁니다. 교육부터 바꿔서 내 일이 어떻게 지구적 선에 기여할 수 있는지 연결시켜주는 거죠.
둘째, 자원을 재분배합니다. 쓸데없는 일자리를 만드는데 돈 쓰지 말고 진짜 의미 있는 ESG 프로젝트를 하는 개인이나 회사에 정부가 팍팍 밀어주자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사회를 재구조화하는 겁니다. 법이나 정책부터 도시 계획까지 사회의 모든 시스템을 이 새로운 미션에 맞게 싹 다 뜯어고치는 거죠. 이 세 가지 단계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자아 실현 사회를 만들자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비전이 정말 강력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해요. 새로운 세대는 부모 세대가 만든 위기를 극복하는 어벤져스가 될 것이다. 어떠세요? 이건 그냥 경제적인 변화를 넘어서는 한 세대 전체의 가슴을 뛰게 할 만한 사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바로 기후위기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인류를 다음 단계로 이끄는 주인공, 어벤져스가 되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강력한 동기부여가 또 있을까요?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었던 그 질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벽돌을 쌓고 계신가요? 그저 먹고 살기 위한 벽돌입니까? 아니면 수백 년 뒤에도 남을 위대한 대성당의 일부를 만들고 계신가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